좋은 교회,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 너희 교회 좋아? 선한교회 좋아? 아, 우리 교회 좋아 라고 할 때 그 좋아의 기준은 뭡니까? 어떤 게 좋아야 좋은 교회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좋아의 기준은 뭡니까? 여기 오신 성도님들, 저희 교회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선한교회 좋아할 때 그 기준 뭐가 좋을까요? 뭐 어떤 모습이 좋을까요? 어떤 기준으로 좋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안 좋다, 그 교회 안 좋아라고 하는 그 안 좋은 교회, 안 좋다의 기준이 뭘까? 안 좋다고 뭐 때문에 안 좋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제 3B가 갖춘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B죠, B. 건물입니다. 건물. 좋은 예배 시설, 주차 시설, 그리고 뭐 교육 공간, 뭐 친교 공간이 확보되는 교회가 아, 좋은 교회다. 그래서 뭐 대형 교회를 이야기하겠죠. 이렇게 막 주차장이 있고. 예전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갔는데 거기서 길을 잊었어요. 화장실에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워낙 크니까. 네. 근데 더 큰 교회가 나왔죠. 연세중앙교회. <laughs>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재정입니다. 재정이 튼튼해서 교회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교회, 그게 좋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세 번째는 B는 이제 세례입니다. 즉 믿는 사람이 이제 증가해서 양적으로 성장을 가져오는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어떤 학자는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따지고 보면 굳이 성도들은 굳이 이 3B가 없어도 다음 세 가지가 충족이 되면 좋은 교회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성도님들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 첫 번째는 말씀과 찬양이 좋아야 한다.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가 있고 성가대나 찬양팀의 찬양을 통해서 내가 마음을 좀 열 수 있으면 좋겠다, 좋다, 그런 교회는 좋은 교회다 라고 합니다. 둘째는요, 교회가 늘 화목하면 된다라는 거죠. 교회가 이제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안식처가 되기 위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화목한 교회를 이제 선호한다고 합니다. 선호합니다. 세 번째는요, 차세대 신앙 교육을 책임지는 교회입니다. 청소년 목회가 잘 되어 있는 교회, 뭐 주일학교, 소위 얘기하는 주일학교가 잘 되어 있는 교회를 가면, 아, 내가 조금 신앙이 좀 부족하더라도 내가 잘 케어하지 못해도 이게 못하는 신앙을 교회에서는 좀 잘 케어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죠. 이 세 가지가 해결되면 엄지손을 치켜듭니다. 아, 여긴 좋은 교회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누구나 다 좋은 교회를 만나고 싶고 그런 교회의 구성원이 되고 싶어 합니다. 잘 보시면 아까 보셨듯이 여기 나오는 이 좋은 교회의 기준은 뭡니까? 이 좋은 교회가 뭐의 기준입니까? 나 중심입니다. 나. 내가 봤을 때 좋은 교회죠. 내가 봤을 때 차세대 교육이 되어야 되고, 뭐 이렇게 재정이 좀 넉넉해야 되고, 교회 막 주차장 시설도 완벽해야 되고, 나 중심이죠. 내 맘에 들어야 좋은 교회라는 겁니다. 자, 철저히 뭔가 이 소비하는 사람, 그 소비하는 사람 중심에 맞춰서 교회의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 교회는 소비하는 성도들의 그 소비하는 사람에 맞춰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중요한 것은 나에게만 좋은 교회가 아니라 교회가 뭡니까? 교회가 뭡니까? 교회. 예수를 잘 모르는 사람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지금 이 선한교회, 아니면 지금 호치민 땅의 교회, 이 땅의 교회, 지상의 교회와 상관없는 사람들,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사는 사람들, 즉 세상 사람들에게도 좋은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런 얘기가 있죠. 저희는 아직 이제 좀 신생교회지만 만약에 지금 이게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호치민 땅 가운데, 특히 푸미흥 땅에 만약 지금 그 자리에 지금 생기 있는 교회가 없어진다면 그 지역 주민들은 기뻐할까? 아니면 슬퍼할까? 아, 그 교회가 없어져서 슬퍼할까? 기뻐할까? 아우, 잘 없어졌다. 아니면 아우, 아쉽다. 그 교회가 없어져서 아쉽다. 어떤 반응이 나올까? 만약에 선한교회가 지금 이 자리에서 없어진다면 이 주위 사람들 아직 신생교회겠지만 어떤 반응이 나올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 교회와 상관없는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할까? 자, 교회와 이웃 세상의 담장이 너무 높으면 그런 교회는 그냥 자신만을 위한 교회죠. 자신만. 그냥 우리끼리 그냥 있는 교회죠. 이웃 세상의 관점에서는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도, 그 교회가 없어도 전혀 아깝지 않은, 슬프지도 않는 그런 교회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자, 그동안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너무나도 소비자적인 마인드를 갖고 교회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소비자적인 마인드를 갖고 목사님의 설교나 그런 찬양을 소위 얘기하는 평가해 왔다는 것이죠. 그냥 내 만족이 우선입니다. 그냥 아, 나 오늘 은혜 받았어. 나 오늘 좋았어. 오늘날의 문제는 너무나 많은 교회가 담장을 넘어서 뭔가 아픈 이웃과 함께하기보다는 그냥 교회 안에 더 높은 담장을 설치하고 교회와 이웃 간의 관계를 분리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성장이 곧 교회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내가 교회 성장을 해야 교회 생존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뭔가 소비자적인 성도들의 취향에 맞게 신앙생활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잘못된 것이죠. 자, 본회퍼가 말하는 그 제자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제자도의 값비싼 은혜를 말하기보다 그냥 인간의 타락한 본성, 그 본성에 호소하는 그냥 기복적인 메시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는 거나 주일날 빠지지 마라, 빠지지 않았으면 됐다.
뭐 이런 기복적인 메시지를 주로 이루죠. 설교들이. 지금도 일부 교회의 설교자들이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에서 인간의 타락한 마음에 자극을 줘서 그것을 미끼로 돈벌이를 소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방주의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표현 들어봤을 겁니다. 자, 이것을 방주형 교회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교회를 방주와 비교했을 때 우선 받는 뉘앙스는 뭡니까? 방주, 세상과의 단절이죠. 교회 안에 있는 거니까. 즉 세상과의 단절돼야 한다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방주의 문은 항상 굳게 닫혀 있어야 되고 홍수로부터 보호받아야 됩니다. 자, 일단 문을 열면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철저하게 봉쇄를 합니다. 이 방주형 교회들은. 그리고 일단 교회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교회 안에서 보내도록 합니다. 왜? 세상은 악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교회로 모여라, 교회로 모여라. 그래서 온갖 막 스케줄들을 만들어서, 이게 일부 교회들 얘기하는 겁니다. 왜? 세상은 악하니까. 방주 안에 있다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지만 성도는 항상 교회 안에서 생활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거죠. 자, 이 방주교회론에서 전도란 한 영혼이라도 멸망하지 않도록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교회의 성장은 곧 하나님의 성장이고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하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라고 방주형 교회론에선 이야기합니다. 자, 방주형 교회론을 보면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딱 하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영혼 구원입니다. 그냥 가급적 많은 영혼을 이 땅 가운데서 구원해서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 담장 안에서 그냥 안전하게 보호하는 거, 그게 교회의 사명인 거죠. 자, 방주론 교회에 입각해서의 교회의 성공적인 교회는 더 많은 영혼을 교회 안으로 끄집어 들여서 구원하고 더 많은 성도가 거할 수 있도록, 그럼 어떻게? 예배당을 크게 만들어서 예배당을 더 짓고 큰 시설들을 갖추게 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이런 방주형 교회론이 그동안 한국 교회를 좌지우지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한국의 큰 10대 교회들, 한국의 소위 큰 교회 10개의 대부분의 교회가 어디에 있습니까? 천당 위에 분당에 있죠. 몰려 있다고 하는 것이 참 아이러니한 것이죠. 뭐 그 교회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방주형 교회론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도피적인 신앙을 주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는 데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그저 그냥 교회 안으로 와라. 교회 안에 와서 그냥 구원받아라. 이렇게 얘기하죠. 교회는 방주가 아닙니다. 물론 방주이기도 하지만 세상은 생계를 위해서, 그리고 타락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대해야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생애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입니다. 공생애 삶 3년을 하셨죠. 그 3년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하시고 천국으로 올라가십니다. 마지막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대위임령이라고 이름이 붙은 명령이기도 합니다. 자, 볼까요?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을 제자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지켜 행하도록 그들을 훈련시키라 라고까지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위임령입니다. 제자들은요, 이 말씀을 가슴에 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삶에, 이 제자들의 삶에 무엇보다도 지금 이 메시지를 가슴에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서, 그들의 인생의 우선순위에 가장 소중한 자리에 지금 이 명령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래서요, 이후에 제자들의 삶을 보면 우리 사도행전 쭉 보시죠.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주께서 주신 이 마지막 명령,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실천하는 일에 이 제자들은 그들의 재물이나 시간이나 육신의 고난이나 심지어 생명까지도 아까워하지 않는 삶을 산 것이 이후에 제자들의 나타난 삶이었습니다. 어떤 위험도 감수하고 두려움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이 말씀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느끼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주께서 주신 이 마지막 명령, 이 마지막 명령이 이 세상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그리고 또한 나에게 어떤 가치가 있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제자들은 깊숙이 깨달았다라는 사실이죠. 얼만큼 깨달았습니까? 그들이 목숨을 걸 만큼. 이 명령이 어떤 가치와 의미가 있는지를 알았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자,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본체신데, 본체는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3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고 결국 모진 고난을 겪으시면서 또 죽음을 겪으셨지만 그 죽음을 통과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람들은 알게 되죠. 아, 이것이 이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고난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을 incarnatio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우리의 죄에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서 자유자가 되었고, 이것을 믿는, 이 복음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복음이죠. 이 사실이 누가 아느냐? 이 사실을 누가 아느냐? 모른다는 거죠. 모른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을 하는 겁니다. 가라. 가서 전하라. 가르치라. 무엇을요? 이 사실을. 이 예수 그리스도의 incarnation한 이 사실을 알려라. 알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홀로 이루어내신 이 일들이, 구원의 구속의 사역의 이 일이 이것을 이 일로 말미암아 자동적으로 온 세상이 다 천국 백성이 된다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조건이 있죠. 이것이 구원받으려면 이 진리를 믿고 구원받은, 믿는 자만이, 구원받은 자만이 천국 백성이 된다라는 조건이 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서 전하는 거죠. 그래서 알리라는 거죠. 그들이 믿게 하도록 너희가 전력 투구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이죠. 자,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선교적 교회라고 지었습니다. 자, 선교적 교회 하니까 뭔가 딱 선교 그러면 이제 탁 떠오르는 게 이제 오래 단기 선교. 아, 뭐 해외 이제 목사님 이제 해외에 좀 비전이 있나? 해외 좀 가야 되나? 선교 헌금 많이 해야 되나? 뭐 이런 뭔가 타문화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런 선교의 개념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선교적 교회라는 것은 모든 것이 이 교회 안에 집중되어 있는 우리의 생각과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밖으로. 세상에 타겟을 둔다라는 겁니다. 자, 교회와 신자의 타겟은요, 교회 내부가 아닙니다. 세상입니다. 세상. 한 명의 예배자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보냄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적 삶을 살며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삶, 그것이 우리의 모든 마음과 달란트와 삶을 세상의 타겟에 맞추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진리를 전력 투구하는 모양을 갖춘 삶을 선교적 교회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교회에서만 신자, 주일날에만 크리스찬, 방주형 교회, 그런 신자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야 할 곳 어디입니까? 세상. 각자 일주일 동안 살아야 하는 그 살아내야 하는 그곳에서 예배자의 삶, 주님을 전하는 복음의 삶, 그 삶을 살으라는 겁니다. 삶으로 그들을, 그리스도를 증명하라. 야고보 사도가 얘기했듯이 증명하라, 삶으로.
그리스도인들은요, 불신자들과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죠. 교회는요, 또는 신자는 세상과 다른 문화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자는 세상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삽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죠. 너희는 가라. 어디로요? 세상으로요. 교회 안에서 지지고 볶고 네가 높니 내가 높니가 아니라 세상으로 가라. 주께서 마지막 주신 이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자, 우리를 한번 볼까요? 우린 매일 세상으로 나갑니다. 자, 직장으로 가고요, 사업장으로 가고요, 학교로 가고요, 세상 사람들을 만납니다. 자, 우린 매일매일 세상에 나갑니다. 근데 문제는요, 복음을 들고 가지 않습니다. 삶은 나누는데 복음을 나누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선교적 성도가 아닌 거죠. 자, 마가복음 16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근데 온 세상에 나가죠. 여러분, 온 세상에 나가잖아요. 그런데 복음을 전파하지 않는 것이 항상 가지고 있는 우리의 약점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꼭 말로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에서, 삶으로, 행위로 나의 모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듯이 내 삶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나의 행위로, 나의 모든 전 인격이 예수님의 향기가 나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말이죠, 뭐 사업적인 목적으로, 뭐 교제적인 목적으로, 혹은 여행을 하거나 어쨌든 세상을 향해 다닙니다. 그러나 복음을 가지거나 혹은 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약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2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자, 이것이 뭐냐면, 자, 언제든지 항상 기회를 엿봐라. 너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틈을 기억하라. 틈이 조금만 생기면 너희들이 해야 하는 것이 뭐냐? 바로 복음 전하는 것이다. 제자들은요, 대위임령을 받을 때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았다 그랬죠. 그들은 이 명령을 그들의 목숨을 걸 정도로 이 말씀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복음을 전하는 일은 우리 인생의 가운데서 또 세계 역사 앞에서 멈추어서는 안 되는 크리스찬으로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의 처지, 뭐 형편을 고려하거나 상황과 대상에 상관없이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절대적인 명령으로 우리 앞에 죽을 때까지 놓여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혹 신자로서 내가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지만 우리가 가끔 뭐 예배를 빠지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우리는 기도의 게으름을 가지기도 합니다. 뭐 성경을 잘 못 읽을 수도 있죠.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복음이 증거되는 일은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명령의 의미입니다. 자, 교회 봉사 안 할 수도 있죠. 뭐 그게 뭐 어때서요? 교회 봉사 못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내가 뭐 시간이 없거나 혹 내가 육신이 뭐 건강이 좀 어려워서 감당하지 못하거나 뭐 신앙적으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은 상황과 처지와 환경에 구애받아서는 안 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많은 이들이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솔직히 불편해합니다. 아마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아, 연초니까 전도 이야기하는구나, 뭐 그럴 수 있죠. 많은 분들이 아, 난 전도의 은사가 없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전도의 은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도는 모든 구원을 받는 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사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그 전도에 거기에 대한 내가 지혜가 있어서 혹은 믿음이 있어서 뭐 더 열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은사의 구분을 지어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전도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그분들은 특별히 뭐 내가 은사가 있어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뭐 제가 뭐 말씀을 전하는 거 은사가 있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사명이니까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저에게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호치민 땅 가운데서 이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명으로 하는 거죠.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씁니다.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하나님께 받은 사명 때문에 목숨을 걸고 나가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진짜 선교사님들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어린아이들은 선물을 받거나 자기가 산 장난감이나 뭔가 좋아하는 것을 뭐 부모님이나 다른 친구들에게 자랑하는데 아무 꺼리낌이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막 자랑합니다. 아이들은 그 무엇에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엄마, 아니면 친구야, 이거 좀 봐봐. 이런 게 있는데 엄청 좋아. 막 엄청 자랑하죠. 별거 아닌데도. 우리가 볼 때 별거 아닌데도. 우리가 이것을 찬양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또 얘기하는 그 높이는 것. 우리가 복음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이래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재능이 있고 은사가 있고 뭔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이것을 잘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감동과 명령 앞에서 내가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취해야 하는 삶의 태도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살면서 남의 허물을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신나합니다. 딱 두 명, 세 명만 모이면 남의 험담하는 거 너무 좋아하죠. 내가 저 사람의 비밀을 알고 있어. 근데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다른 사람이 모르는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얼마나 뿌듯해합니까? 그 뿌듯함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너 이거 모르지? 나는 알고 있어. 근데 그 말로 인해서 그 말을 들은 사람이 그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고 또 공격할 수도 있는 죄를 범하게 되는 길을 열어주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일은 우리는 즐거워합니다. 가르치지 않아도 합니다. 너 이거 알아? 이런 거 알아? 이런 일이 있었대. 근데 사람을 살리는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기도가 필요하고 얼마나 많은 용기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일은 서슴지 않고 고민하지 않고 그냥 막 얘기하는데, 사람을 살리는 일에 동참되어지는 일에는 우리는 얼마나 많은 용기를 내야 하는지 몸부림을 칩니다. 어쩌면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격적, 신앙적 수준인지 모르겠습니다. 성도는요, 남의 허물보다는 남을 칭찬하기를 즐거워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그 가운데에서 주께서 내게 행하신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일은 우리가 주저해서도 멈춰서도 고민해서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당연히 또한 반드시 내 삶 가운데에서 일어나야 하는 일이고, 일어나야 하는 일이 내 그 복음에 대한 우리의 입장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말씀 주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을 향해서 가라. 복음을 전해라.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라고 하시면서 마지막 절 하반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무엇을 위해서요? 이 일을 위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을 대충 흘려듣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죠. 주님 날 사랑하시죠. 그런데 그 전에, 이 말씀 전에 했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그냥 쉽게 여기는 거죠. 도외시합니다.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난 뒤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뒷말씀만 그냥 내 마음에 갖고 있는 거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냥 그 뒷말씀만 내 마음에 담고 감격 가운데 그냥 위로 가운데 살려고 합니다. 이 안에서 누가 누가 봉사를 잘하고 누가 누가 사역을 잘하고 누가 누가 헌금을 많이 하고 누가 누가 헌신을 잘하나 키재기 하는 것이 아니라 신자, 성도의 참된 가치는 여기서 예배 드리고 이 초점을 하나님께 맞춘 후에 봉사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수고한 모든 것을 세상에 나가서 빛을 발하면서 사는 것. 이사야 60장의 말씀, 이것이 신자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입당 예배를 하는 선한교회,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2024년 표어가 뭐냐면 바로 이거죠. 주보를 보시면 예수로 증명되는 삶. 교회에서 사역은 기막히게 잘하고, 교회에서 기도도 기막히게 잘하고, 봉사도 참 잘하는데 전도는 전혀 못해 라고 하면 주님 보시기에 참 아쉬울 것 같습니다. 삶으로 예수를 증거하십시오. 삶이 곧 예배가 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그 예수님이 보이길 원합니다. 보일 것입니다. 여기 모이신 성도님들, 2024년 한 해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관계 깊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그래서 그들 가운데 예수를 믿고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고 거듭나는 숫자가 있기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명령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